네, 안녕하세요. 부산고등어입니다. 오늘은 마크보다는 그냥 총 설명 가겠습니다. 얼마 전에 산 전동건인데요. 자, 표지를 보겠습니다. 표지에는 Electric Gun M4A1 리스라고 적혀있네요. 자, 그러면 총을 한번, 아이고 무겁네, 무거워. 아이고. 자, 안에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요. 탄창은 집에선 위험하니까 빼두었습니다. 자, 이거는 고글 특수로 한번 사놨습니다. 네. 이거는 비비탄 800개가 들어있는 통인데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금 탄창에 넣는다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네. 총은 자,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 탈부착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돌리면 레버를 자, 이렇게 뺄 수도 있습니다. 자, 뺄 수도 있고요. 자, 여기 뭐라지? 머리가 주황색 보이시죠? 자, 여기는 개머리판이라고. 자, 이거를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자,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다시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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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자, 네. 이거는 손잡이. 이걸 총을 들고 갈 때 사용하는 거고요. 자, 이제 기믹이란다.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한 발 한 발씩 나가는 거. 설마? 됐다. 잠깐만요. 건전지가 다 됐나? 건전지가? 응? 건전지가. 잠깐만요.
안 되면 큰일 난데, 이거. 자, 네. 과연 되는지? 오, 되네요. 오, 다행입니다. 호잇. 네. 자, 이렇게 하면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이렇게, 이건 이렇게 전기로, 건전지로 하기 때문에 건전지를 엄청, 에너지를 엄청 잘 많이 잡았습니다. 이 두 달이 한다. 이틀도 안 되고 건전지를 갈았는데, 이거. 그 다음에 전동. 자, 여기 보이시죠? 안 보이나? 오토라고 적혀 있습니다. 잘 보시면. 네. 자, 이걸 길게 누르면, 아니, 살짝 누르면 두 발, 두 발 나가시고, 길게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귀가 멍하네요. 이거, 세이프를 눌러주시고, 릴렉스, 이렇게 눌러주시면, 총이 좀 진정되면서 열기가 좀 가라앉습니다. 자, 뭐 이런 식으로 더 이상 건전지가 나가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, 아우, 냄새야. 지금까지 부산고등이었습니다. 가실 때 구독하기, 추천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시겠습니다. 자, 안녕!